안녕하십니까. 킹스맨 인사드립니다. 아, 오, 어제는 일요일에서 하루 저도 쉬었습니다. 어, 조그만 거 이 분짜리 하나 올렸는데, 그 처음 보는 고양이들이 도망도 안 가고 재롱을 부리길래 좀 장난을 좀 쳤습니다. 오늘은 음, 어떤 구독자분께서, 시청자분께서 공장 내려가서 어떤 일이 있었냐 그 얘기를 그 질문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 올려드립니다. 이제 공장을 이제 처음 내려가잖아요. 이제 비취업에서 이제 공장을 처음 내려갔는데, 공장 내려가면 엄청나게 뭐, 뭐 일, 일, 일을 많이 할 줄 알았는데, 제가 육공장이란, 육공장이라고 있어요. 공장이 번호가 있는데 육공장을 내려갔는데, 거기는 뭐 군기가 빡센 것도 아니고 뭐 안테나처럼 저기 뭐야 당나라 군도 아니고 한 중간 정도 되는 데야. 그러니까 단기수 징역인데 제일 징역 센 분이 같은 방에 있었는데 저보다 형이었는데 저기 살인으로 들어왔는데 징역 칠 년 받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분하고 뭐 좋은 사람이 좋아요. 근데 오히려 그 잡범들보다 크게 한 건 한 번 이렇게 질르고 들어오는 사람들이 사람이 대부분 좋더라고. 저는 그 교도소 징역 생활할 때는 거의 그랬어요. 이제 그런 상황에서 딱 내려갔는데, 좀 긴장 타고 딱 내려갔는데, 우리가 몇 명 내려갔냐면 그 여, 그러니까 여, 그 한 뭐 비취업방이 여러 군데 있는데 여기저기서 해갖고 이제 추려서 내려갔는데 한 다섯 명 정도 됐어. 다섯 명. 내가 알기로는 다섯 명인 것 같아. 한 뭐 다, 다섯 명, 여섯 명 됐는데, 내려가자마자 일을 시킬 줄 알았는데 일은 안 시키고 그 앞에 그 식당이 있거든요. 그 조그만 식당. 그 우리, 우리만 그 쓰는 거. 선생들 뭐 이렇게 뭐 좀 라면 같은 거 끓여주고 막 하는 조그만 작은 식당이 있었어요. 아니 그 앞에 딱 세워놓더니 저걸 외우라는 거야. 그러니까 스-, 스카우트, 스카우트 뭐 선서하고 뭐 이렇게 쫙 외우는 게 있어. 그거를 계속 외워야 돼. 안 외우면 엄-, 엄청 기합받고 맞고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그 이렇게 저기 이 단체 생활에는 이렇게 그 군대 같이 이렇게 거기에 수용하는 그런 입장이거든요. 그리고 거기서 나쁘게 해봤자 그거는 어 나만 또 괴로워지고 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부동자세로 외우는 거예요. 그거 막 하루 종일. 그래서 이제 중간에 한 번씩 누가 뭐라서 야 뭐 십삼 번 딱 그러면 딱 돼야 돼. 안 되면 조인트 맞고 또 저기 막 기합 받고 그래요. 그걸 갖다가 내가 알기로는 한 일주일은 안 되고 한 며칠, 한 삼, 사 일은 그 일을 안 시켜. 처음에는 일을 안 시켜갖고 그, 그것만 외웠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또, 어, 틈 나면은 제식훈련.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식사하러 이동할 때나 어디 따로 이동할 때 그 제식훈련대로 가야 돼요. 이제 발 딱 뻗어갖고 딱딱 열 맞춰갖고 발 맞춰서. 그런데 어, 아유, 그 제식훈련이 왜 이렇게 안 되냐. 엄청 맞았네. 그 경상도 그 기-, 윗기수가 있었는데 경상도 그 사람인데 엄청 날 괴롭혔어. 근데 어떻게 괜히 욕하고 그런 사람이 꼭 하나씩 있잖아요. 그래갖고 제식 훈련 배우고 막 그런 식으로 그 좀 지나갔죠. 그러고 나서 이제 내가 이제 그 공, 그, 그, 그 공장이 조화 공장이에요. 조화. 꽃 수술을 만드는 거야. 무슨 석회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뭐 저 색을 타갖고 그 조화 그, 그 틀이 있는데 거기다가 무슨 저기 막 뭐라고 그래야 되죠? 그거 저기 재봉틀처럼 이렇게 딱 네모나게 짜 있으면 그 석회 반죽을 이렇게 깔아서 그 수술을 이렇게 한 번에 딱 찍으면 그 수술이 동그랗게 딱 이쁘게 나와야 돼. 이상하게 나오면 또 욕먹어. 근데 그거를 배우는 처음에는 시다발인가 뭐 그런 식으로 했었지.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이제 뭐라 그럴까, 거기서 이제 내가 이제 어느 정도 고참이 되니까 그 뭐야 그 기술, 기술자들만 하는 그 꽃, 꽃 수술 만드는 기술자급이 돼서 내가 올라간 거예요. 일단은 그렇게 하고 이제 일단 기술자가 됐어요, 제가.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만약에 그 번호가 있잖아요. 그러면 그 담당 간수한테 우리는 선생님이라고 그랬어요. 뭐 해갖고 내 번호가 예를 들어서 어? 뭐 천, 천오백구 번이다 그러면 또 그, 그거를 이렇게 해야 돼요. 이게 딱 한 발 뒤로 물렀다가 나가서 딱 경례하고 천오백구 번 용무 있어 왔습니다.
에? 뭐 화장실 다녀오겠습니다. 용무 마치고 돌아갑니다. 이런 식으로 그 선생 앞에서 그걸 보고를 하고 다녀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저기 그 윗 선배들한테 개 터집니다. 일단은 초반은 그렇게 공장 생활이 시작됐습니다. 그 다음은 또 말씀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어, 킹스맨이었습니다. 매너가 사람을 만듭니다. 그리고 저는 아시다시피 구독자도 없고 실시간도 안 됩니다. 그 요건이 충족되지 않아서. 그러나 광고도 없지만 광고는 제가 만듭니다. 내가 만들어서 이 광고를 해가서 이 광고를 좀 알리겠습니다. 지금. 자, 들어갑니다. 그 대신 광고에는 뭐 지금 음악 깔려 있지만 광고에 맞는 딱딱 그런 맞는 음악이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이것은 그냥 이 저의 목소리로 그냥 들어갑니다. 기가 막힌 그 광고입니다. 나이키도 울고 갔다. 아식스는 상표가리. 필라도 물 먹었다. 호랭이표 짚신. 감사합니다. 킹스맨이었습니다.